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GLS 최신 모델은 아니고 이전 모델인데요. 전동 사이드 스텝 장착을 위해서 방문해 주셨어요. GLS는 기본적으로 고정형 스텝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여기 후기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여기에 폭이 너무 좁다 보니까 오히려 없는 것보다 불편하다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래서 전동 사이드 스텝 장착을 많이 하시죠. 요거는 마이바흐 스타일로 들어갈 거고요. 그럼 작업을 하고 쭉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작업 완료됐습니다. 여기 기존 발판이 없어지고 사이드 스커트 마감재가 생겨난 거 보이시죠? 마감재 상단에는 이렇게 크롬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도어를 열면 발판이 나오는 방식이에요. 발판은 뒤로 갈수록 이렇게 넓어지는 방식이고요. 마이바흐 디자인하고 동일합니다. 마이바흐 로고는 이쪽에 들어가 있어요. 옆에서 보면은 튀어나오는 면적은 이 정도. 지금 출고되는 GLS에도 작업이 가능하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주세요. 그러면 짧게 마무리할게요. 끝.